왜? 오카야?
아, 국어책이 어디 갔지? 곧 수업 시작인데. 설마 또 걔가 가져간 거야? 야, 김수현! 너 혹시 내 국어책 가져갔어? 아, 아 맞다. 아, 돌려주는 거 깜빡했네. 미안, 미안. 지금 필요해? 곧 수업 시작하니까 빨리 내놔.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 저를 정말 화나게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. 바로 김수현이라는 친구입니다. 다른 반이지만 어쩌다가 알게 되어서 친해졌는데 그 뒤로부터 자꾸 제 물건을 허락도 없이 막 가져다 쓰더라고요. 알아서 잘 돌려주지도 않고요. 다음 시간 체육복이지. 체육복 갈아입으러 가자. 그래, 그래. 어라? 아, 체육복 가방에 넣어뒀는데 어디 갔지? 또 김수현이 가져간 거 아니야? 아, 설마 가방에 있는 것까지 뒤져서 갖고 갔을 리가. 혹시 모르지. 걔네 반에 가보자. 수연아, 혹시 내 체육복 가져갔어? 아, 급했는데 마침 너 가방에 있길래. 뭐? 가방 분명히 잠궈놨는데 내 가방까지 열어서 뒤져봤던 거야? 아, 미안해. 너무 급했었단 말이야. 체육쌤 무서운 거 알잖아. 하, 일단 체육복 빨리 줘. 응, 잠시만. 뭐야, 쟤? 아, 왜 저렇게 뻔뻔해? 그리고 이 정도면 절도 아니냐? 자, 여기. 응? 체육복이 왜 이렇게 젖었어? 아, 내가 땀이 좀 많은 편인데 오늘 달리기 하느라 땀을 많이 흘려서. 야, 그러면 애초에 남의 체육복을 입지 말아야지. 이걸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? 너 앞으로 내 물건 허락 없이 절대 가져가지 마. 알겠어. 와, 땀 냄새 맞아? 똥밭에서 굴렀나? 냄새 미쳤는데? 아씨, 아, 애들은 내가 안 씻어서 나는 냄새인 줄 알 거 아니야. 아, 스트레스 받아. 그래도 확실히 말해뒀으니 알아먹었겠지? 김수현은 그날 이후로 아주 조금 달라졌는데 제가 없는 틈에 와서 빌려가겠다는 메모 한 장 남기고는 제 물건을 가져갑니다. 이러나 저러나 허락 없이 물건을 가져가는 건 똑같은데 김수현은 그게 허락을 맡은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말이 통하질 않으니 책같이 중요한 것들은 사물함에 자물쇠로 잠궈놓고 지내고 있었죠. 그런데 얼마 뒤에 뜻하지 않게 김수현에게 복수하게 된 일이 생겼어요. 와, 너 팔에 털이 하나도 없네? 부럽다. 난 정글인데. 나도 원래 털 많은데 주기적으로 제모해서 그래. 제모? 어, 나도 제모해보고 싶은데. 그거 완전 아프잖아. 무서워서 못하겠던데 나는. 안 아프게 제모하는 것도 있어. 제모 크림으로 하면 그냥 발랐다가 닦아내면 돼서 하나도 안 아파. 헐, 진짜? 집 가는 길에 하나 사야지. 나 대용량으로 사서 엄청 많은데 내 거 쓸래? 헐, 완전 좋지. 그래, 내일 들고 올게.
음, 이 큰 걸 가방에 넣을 수도 없고 다른 용기에 담아야겠다. 엄마, 이거 에센스 다 쓴 거 맞지? 씻어서 다 쓴다. 자, 여기 안 쓰는 통에 담아왔어. 와, 고마워. 야, 나중에 점심시간에 같이 할래? 어? 학교에서 제모를 같이 한다고? 어, 뭐 어때? 휴지로 닦아내고 쓰레기통에 잘 버리면 되잖아. 그래, 뭐. 애들 많을 때 하면 좀 그러니까 빨리 먹고 오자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배부르다. 어? 이거 어디 갔냐? 책상 위에 뒀는데? 야, 여기 메모 봐봐. 헐. 뭐야? 화장실에서 나는 것 같은데? 뭐, 뭐야? 어, 이거 왜 이래? 아, 내 머리카락! 무슨... 야, 박나연, 여기 무슨 짓을 한 거야? 너 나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그랬지? 아, 뭐래. 누가 너 쓰라고 갖다 놓은 줄 아냐? 어이없네. 그거 제모 크림이야. 넌 그걸 진짜 에센스인 줄 알고 바른 거야? <laughs> 진짜 웃긴다. 뭐? 제모 크림? 야, 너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? 내가 왜 책임을 져? 네가 마음대로 가져다 쓴 건데. 그리고 너 앞으로 한 번만 더 내 물건에 손대면 그땐 바로 절도죄로 신고해버린다. 얘가 제모 크림이 든 줄 모르고 마음대로 가져가서 헤어 에센스인 줄 알고 발랐더라고요. 자기 거 아니라고 많이도 발랐는지 머리가 엄청 빠져 있었어요. 의도치 않게 시원하게 복수했네요. 그 뒤로 그 친구는 소문이 쫙 나서 제 물건을 가져가기는커녕 얼굴도 못 들고 다닌답니다. 와, 가발 너무 티난다. 맘대로 남의 거 가져다 쓰다가 저렇게 됐다며? 얼마나 썼으면 머리가 다 벗겨지냐.